남양주 조합면사무소로 등장한 일일명의 주무관. 어 부지사님 어쩐 일이세요? 한 시간 전. 신환경 이렇게 농업 지으시는데 네. 어려움 없으세요? 금전적으로 힘이 들죠 유기농을 하다 보니까 노력값도 많이 들고. 그래서 저희가 경기도 네. 농어민 기회소득을 좀 알려드리러 왔어요. 면사무소로 출동. 경기도 농어민 기회소득이 뭔가요 부지사님? 저희가 기회소득으로 일반 농민에게는 월 5만 원, 청년이라든가 귀농, 친환경 농민들께는 월 15만 원을 지급하게 됩니다. 일년에 180만 원까지 지급을 하게 되니까 농민들 소득 안정에 도움이 되고요. 지금 많이 어려운 농촌 사회를 유지시키고 확대하는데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경기도 농업인 기회소득 많이 신청해 주세요. 어머, 어, 기소득이 벌써 들어왔네.